아이고, 양이, 아이고, 여기 나와서 놀고 있었어. 응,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줄게. 아이고, 삼색이도 있었네. 아이고, 이뻐. 어이구, 다미. 아이고, 옳지. 저거 봐. 저거 봐. 공이 온다. <laughs> 양양이는 어디 갔어? 양양이. 뭐 안 오는 거 아니야? 양이야! 아이고, 잘 놀고 있었어. <laughs> 어메, 이쁜 거. 아이고, 양이. 아유, 양이. <laughs> 어구. 아유, 바글바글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이고, 이쪽으로 와서. 아이고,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오구. <laughs> 양이야. 아유. 아이고, 아이고, 이뻐. 그래, 그래. 아이고, 이뻐. 아이고. 얘네들 말이야. 오빠는 어디 갔어? 어? 형님 어디 갔어? 아재는 어디 가고? 형! 양이야! 양양이! 응. 양이 어디 갔대? 양양이 어디 갔어? 아유. 시간이 떨어뜨리면. 내려가서. 이쪽으로 내려와. 아이고, 내려와. 옳지, 옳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이고, 올라오지 말고. 내려, 내려, 내려줄게, 내려줄게. 내려줄게. 옳지, 옳지, 옳지. 내려, 올라가지 말고. 내려와, 내려와, 이리 줄게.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옳지. 아이고. 또 계속 올라오고 그래. 옳지. 좀 내려와. 알았어, 줄게. 거기 또 올라가지 말라니까. 그 구멍 있어서 떨어진다니까. 아, 내려오라니까. 여기, 옳지, 옳지. 내려오라니까. 여기서 준다니까. 자. 자, 자, 자. 여기 있다니까. 이리, 이리. 이리. 여기서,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양양이 어디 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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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맛있는 거 줄게. 어제 밥 먹었어, 니네들. 응? 양이야! 양이야! 오. 자, 자, 자. 이 자식. <laughs> 잘 먹었어. 고양이 어디 갔어?
네?
양양이?
여기 바람났습니다.
아, 그 바람이 났는데 불러도 안 오네. 지금 월요일날 이제 오면은 5마리 한꺼번에 데리고 가려고.
아,
있긴 있어?
저같이 이렇게 앞으로 가서 안 온다.
안 와? 밤에는 와?
예. 배고프면 알아서 와요.
근데 배고플 때 잡아야 되는데 저거를 이제 월요일날에.
아, 월요일 날은 아침에는 상관없어요.
아침에 언제?
아침에는 거의 대부분 있으니까.
아니, 이렇게 아침에 있으면 잡아놔야 된다니까.
왜? 양! 양이야!